애기요! 애기요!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, 씨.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원래 이 개, 어른이 마.
차 빼주면 되죠.
어이, 이거 침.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, 개. 했다 어쩔래? 오, 귀, 빰땅으로 확 찢어볼래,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 있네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야, 육 학년이냐? 차 빼, 이 개, 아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, 이 더러운 새끼야. 아이, 저 병, 뭐하고 서 있어? 아이, 저. 야. 아, 씨. 일로 와봐. 따라와, 이. 아유, 씨. 차 빼, 차 빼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. 씨.